살아온 세월을 돌아보면 삶의 크고 작은 선택은 결국 지금의 자리를 만들어낸 과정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소비자가 아니라 삶의 안목을 가진 선택자가 됩니다. 그 선택 가운데 특히 무겁게 다가오는 것이 주거의 문제입니다. 내 집이라는 공간은 단순한 벽과 천장이 아니라 마음의 안식처이며 노후의 행복을 좌우하는 중요한 토대입니다. 그렇기에 신축 아파트와 구축 아파트 사이에서의 선택은 단순히 가격이나 외형의 문제가 아니라 인생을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 갈 것인가와 연결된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신축 아파트는 언제나 반짝이는 빛을 발합니다. 깨끗한 마감재와 편리한 최신 설비, 효율적인 공간 구조와 커뮤니티 시설은 많은 이들을 사로잡습니다. 새로움이 주는 만족감은 사람에게 안정과 설렘을 동시에 안겨줍니다. 그러나 신축이라는 화려함 뒤에는 무겁게 다가오는 분양가와 대출 부담이 숨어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장기적인 금융 부담은 결코 가볍게 받아들일 수 없는 문제입니다. 새로운 공간에서 누릴 수 있는 편리함이 있지만 그 편리함을 유지하기 위해 치러야 하는 대가 역시 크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반대로 구축 아파트는 세월의 흔적을 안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낡고 배관이 불편하며 주차 공간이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는 또 다른 가치가 숨어 있습니다. 이미 입주민의 생활이 자리 잡은 동네, 오래된 나무가 줄지어 선 단지, 아이들이 자라며 뿌리내린 학군, 그리고 생활 인프라가 성숙한 환경은 구축만이 줄 수 있는 안정감을 전합니다. 신축의 반짝임은 시간이 지나면 바래지지만 구축의 입지는 시간이 흐를수록 가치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결국 주택의 가치는 외형보다도 삶을 지탱하는 기반이 무엇인가에 따라 달라지는 것입니다. 중년의 선택은 젊은 시절과는 다릅니다. 젊을 때는 새로운 것을 향한 갈망이 더 크기에 신축의 편리함이 매력적으로 다가옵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중요한 것은 집이 내 삶을 얼마나 안정적으로 받쳐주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생활비의 균형, 직장과 자녀 교육 환경, 향후의 노후 설계까지 고려해야 하기에 단순히 새롭다는 이유만으로 신축을 고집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축이 가진 장점이 분명 존재합니다. 최신 안전 기준을 충족한 설계와 단열, 편리한 주차시설과 커뮤니티 공간은 중년 이후에도 생활의 질을 높여줍니다. 따라서 신축이냐 구축이냐의 질문은 결국 내 삶이 어느 지점에 서 있는가를 묻는 질문이기도 합니다. 집은 단순한 부동산이 아니라 인생의 거울과 같습니다. 화려한 집에 살아도 마음이 불안하다면 그곳은 집이 될 수 없고, 조금 낡은 집이라도 마음이 편하다면 그곳이야말로 진정한 보금자리가 됩니다.
따라서 가성비를 이야기할 때 중요한 것은 단순히 평당 가격이나 시세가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삶의 무게와 얻을 수 있는 평온함의 균형입니다. 신축은 미래의 가치를 미리 당겨 쓰는 선택이고 구축은 현재의 안정 속에서 미래를 천천히 준비하는 선택입니다. 어느 쪽이 더 옳다고 단정할 수 없으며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의 시점과 필요에 맞추어 현명한 판단을 내리는 일입니다. 중년 이후의 선택은 더 이상 경쟁을 위한 선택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기보다 내 가족과 나의 마음이 편안한지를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신축과 구축의 비교는 결국 외형의 문제가 아니라 본질의 문제입니다. 내 집에서의 삶이 얼마나 따뜻하고 편안하며 또 재정적으로 얼마나 지속 가능할 수 있는가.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가성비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살아가는 동안 집은 늘 우리의 그림자가 되어 함께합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계절의 변화, 저녁마다 들려오는 가족의 웃음소리, 고요한 새벽의 정적까지. 그것이 신축의 반짝임 속에서든 구축의 단단한 기반 속에서든 중요한 것은 결국 내가 그 안에서 얼마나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는가입니다. 선택의 무게는 결코 가볍지 않지만 현명하게 선택한 집은 곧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므로 신축이냐 구축이냐의 물음은 단순히 아파트의 문제를 넘어 나의 인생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떤 가치를 우선순위에 두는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여러분의 선택이 단순히 집을 사는 선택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성숙한 길이 되기를 바랍니다. 집을 선택한다는 것은 단순히 거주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리듬과 방향을 정하는 일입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새로움이나 외형적인 화려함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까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통해 어떤 공간이 나와 내 가족에게 진정으로 어울리는지를 깊이 성찰하게 됩니다. 신축 아파트와 구축 아파트를 두고 고민하는 것은 결국 삶의 무게와 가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신축 아파트의 가장 큰 매력은 현대적인 편리함에 있습니다. 새로 설계된 구조는 공간 활용을 극대화하고 단열과 환기, 안전 기준도 최신으로 맞추어져 있습니다. 더 나아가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생활의 품격을 높여줍니다. 이는 특히 중년 이후 삶에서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을 위해 꾸준히 운동할 수 있는 피트니스 시설이나 마음의 여유를 찾을 수 있는 정원과 산책로는 삶의 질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무엇보다 신축의 반짝임은 심리적으로도 새로운 출발을 상징합니다. 마치 다시 한번 삶의 무대를 새롭게 세팅하는 듯한 기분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분명 무거운 부담이 존재합니다. 분양가의 높음은 단순히 초기 자금 마련의 문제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인 재정 계획 전체를 흔들 수 있습니다. 특히 은퇴가 멀지 않은 중년 세대에게는 금융적 안정이 삶의 평온을 좌우하기에 이 부분은 결코 간과할 수 없습니다. 신축의 편리함이 매력적인 만큼 그것을 유지하기 위한 희생이 너무 크다면 진정한 의미의 가성비라 말하기 어렵습니다. 반대로 구축 아파트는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낡은 외벽이나 오래된 설비는 불편을 안기지만 그 속에는 시간이 키워온 안정감이 숨어 있습니다. 이미 생활 인프라가 성숙해 있고 학교와 병원, 상가가 가까이 자리하며 주민들 간의 관계도 오랜 세월 속에서 단단히 맺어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입지적인 가치가 검증된 경우가 많습니다. 신축은 시간이 지나야 입지의 가치를 확인할 수 있지만 구축은 이미 검증된 생활권 안에서 안정을 보장합니다. 중년 이후에 우리가 바라는 것은 단순히 새로운 집이 아니라 삶의 편안함입니다. 노후를 준비하며 가장 중요한 것은 집이 주는 안정적인 기반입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저녁의 식탁이 평온해야 하고 몸과 마음이 지칠 때 기대어 쉴 수 있는 공간이 든든해야 합니다. 신축의 화려함도 좋지만 구축이 주는 익숙함과 안정 또한 소중합니다. 결국 진정한 가성비란 가격 대비 만족도뿐 아니라 삶의 만족도와 직결됩니다. 집을 선택하는 일에는 단순히 경제적 판단만이 아니라 철학적 성찰이 필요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삶을 원하는가? 남은 시간 동안 어떤 공간에서 안정을 누리고 싶은가? 재정적으로 무리가 되지 않는 범위에서 미래를 준비하고 동시에 현재의 삶을 지켜낼 수 있는 균형이 필요합니다. 신축이냐 구축이냐의 문제는 절대적인 답이 없습니다. 다만 내 상황과 가치관, 앞으로의 방향에 맞는 길을 택할 뿐입니다. 중년의 선택은 서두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많은 시간을 달려온 우리는 선택의 무게가 얼마나 큰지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조급함보다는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가격의 높고 낮음보다 반짝이는 외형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삶을 지켜줄 본질입니다. 집은 단순히 잠자는 곳이 아니라 인생을 담는 그릇입니다. 그릇이 아무리 화려해도 내용물이 비어있으면 의미가 없듯 집 또한 외형보다 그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신축과 구축을 비교하며 고민하는 이유는 결국 더 나은 삶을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새로운 공간에서의 설렘이든 익숙한 환경 속에서의 안도이든 중요한 것은 마음이 편안하고 재정이 안정되는 것입니다. 중년의 선택은 결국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에 이뤄집니다. 남의 시선이 아니라 내 삶의 본질에 집중하는 선택이야말로 진정한 현명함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서 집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평생을 함께할 동반자입니다. 신축이든 구축이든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집이 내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어떤 안식을 안겨주는가입니다. 현명한 선택을 통해 더 깊고 풍요로운 삶을 가꾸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